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영상 tj쿠폰 간단하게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tj쿠폰은 악세복구와 스킬 합성 이렇게 두 개입니다. 아무래도 변신이나 인형이 없어서 설레임이 좀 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는 very very nice죠. 그리고 스페셜이기 때문에 교차 복구가 가능합니다. 교차 복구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날린 것은 오푸기예요. 그런데 그것을 오검기나 오불기로 바꿔서 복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귀걸이를 반지로 이렇게 바꾸는 것은 안되고, 귀걸이는 귀걸이 중에서, 수정은 수정 중에서 원하는 걸로 이렇게 바꿔서 복구할 수 있는. 그런데 이제 복구 리스트를 만드는 그 기간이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부분이 이천이십이 년, 일단 이천이십이 년이야. 그리고 삼월 이일 다섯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다섯 시까지입니다. 앞에 기간이 좀 짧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탄식이 나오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팔월 십칠일 다섯 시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두근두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팔월 십칠일까지라고 했는데 그걸로 봐서는 아마도 신비한 번개의 큐브를 팔월 십칠일 날 받잖아요. 그런데 이날 바로 사용은 못할 겁니다. 그 일주일 뒤인 팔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당일날 여기서 tj쿠폰 악세가 나오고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tj쿠폰 악세 관련해서 저의 경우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판단이 안 서고 있다고 해야 되나? 날렸던 기억이 있고 복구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긴 있어요. 오반지랑 육귀걸이를 제가 지른 기억이 있거든요. 저는 그것을 복구하고 싶은데 그걸 언제 날렸는지 정확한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가지고 아직 기간이 남았을 때 다시 질러야 하는지 아니면 야수의 심장으로 그냥 그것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tj쿠폰 미리 보기 기능. 사용은 못해. 그런데 복구 목록을 좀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있다면 정말 활용하기 쉬울 것 같은데 현실은 그러하지가 않죠. 아무튼 계속해서 악세 쿠폰 주의사항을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아이템의 복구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 말은 내가 만약에 사푸기랑 오푸기 이렇게 두 개 날렸어요. 그럼 복구 목록에는 오푸기만 나온다는 겁니다. 사푸기 그 밑에 건 안 나온다 이 말이죠. 이번에는 귀걸이, 반지, 티셔츠, 경갑, 인장, 팔찌, 휘장, 수정 전부 복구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과거 tj쿠폰을 통해 복구한 상점 장비는 목록에 안 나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거죠. 내가 아주 예전에 티제이로 오검기를 복구했어요. 그러면 그거 안 나와요. 하지만 복구한 악세를 다시 질렀으면 그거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 뜻이죠. 내가 오푸기랑 축오푸기를 날렸어.
일반이랑 축이잖아요. 두 개 다 표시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악세 이력이 없으면 제작이 가능한데요. 제작은 절대 해서는 안 되겠죠. 제작하면 영짜리 한 개 줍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또 말씀드리는데 티제이는 더블 클릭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제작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아무튼 이것이 악세 쿠폰이고요. 두 번째는 스킬 합성 쿠폰인데요. 이것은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오전 다섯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오전 다섯 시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기간이 굉장히 긴데요. 이것은 아무래도 출석 체크로 줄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줄 것 같아요. 악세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사일 날 사용할 수 있고 스킬 같은 경우는 구월 칠일 이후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킬 재합성은 말 그대로 스킬 재합성의 기회인데 이제 전설 스킬 정도 도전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두근두근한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영스까지만 이렇게 했던 유저는 그렇게 큰 기대는 없죠. 아무래도 이거 확률이 너무 낮잖아요. 잠깐 티제이랑 관계없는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저는 이 스킬 카드, 이 합성에 관련해서 정말 대박이었던 적이 있고 정말 저주를 퍼부었던 적이 있습니다. 일단 대박이었던 적은 스킬 뽑기 팩 하나로 삼영스를 갖고 갔던 적이 있다는 거죠. 팩에서 스킬 두 개 나왔고 그리고 합성에서 하나가 또 나왔어. 지금 생각해도 정말 미라클 같은 순간인데 그 반대로 스킬 사십일에 합성을 해서 하나도 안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건 얼마 전이죠. 일반 스킬 사십일에 합성이면 스킬 카드 삼백이십 장이거든요. 스킬 뽑기 팩으론 약 삼십 개의 수량이에요. 물론 구입했던 건 아닙니다. 이벤트로 이렇게 줄 때마다 한 캐릭에 꾸역꾸역 모으고 있던 건데 정말 꽤 오랜 기간 모았었거든요. 합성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사십 번이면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아주 한숨만 늘어지게 하고 끝냈죠. 아무튼 이 영웅 스킬 합성은 정말 운빨 존망게임입니다. 모두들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스킬 합성 티제이 쿠폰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작할 수 있는 것은 스킬 뽑기 하프팩이에요. 하프팩. 아무튼 티제이 쿠폰은 이렇게 두 장인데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 모두들 행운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악세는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하나 질러서 이렇게 할지 아니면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냥 복구 목록 볼지 뭐가 정답일지 애매하네요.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영상 일러시는 조금 컬렉템들 질러보도록 할게요. 컬렉템들 이거 다섯 개. 지금 이제 클체도 준비해야 되고 다이아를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영상 일러시를 조금 소박하게 하려고 합니다. 일단 팔임지가 떠야 돼요. 팔임지가 진짜로. 팔! 아니 팔임지가 왜 안 뜨지나? 이거는 날라가도 좋고 떠도 좋습니다. No!
아, 진짜 날라가면 좀 그런데. 이거는 떠야 돼. 이거는 무조건 떠야 돼. 나인! 아, 설마 다 날라간다고? 이거는 떠야 돼. 하나만. 야, 설마 이거 떠야 됩니다. 제발! 와, 진짜 재수가 없으려니까 하나가 안 뜨냐, 이 중에서. 이거 파림지는 컬렉이었고 구대검도 컬렉은 컬렉인데 완성할 수가 없는 컬렉이에요, 이건. 그리고 이거는 떴으면 팔아먹으려 그랬고, 이것도 구 떴으면 팔아먹으려 그랬고, 장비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는 구싸울이 비각인이에요. 이거 팔고 이거 쓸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꽤 계획이 있던 러쉬였어요. 이 중에서 한 두 개만 떴어도 아름답게 해피엔딩으로 끝낼라 그랬는데 하나도 안 뜰 줄은 몰랐다는 거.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